자, 오늘의 베스트 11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키퍼 권정혁, 이종민, 김영빈, 안영규, 정호정, 이찬동, 여름, 임선영, 그리고 송승민, 조용태, 파비오 감독이 있는 남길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쪽 측면에서의 프리킥인데요. 이종민 선수가 오른발로 준비를 합니다. 이종민의 오른발 크로스 올라갔습니다. 높게 떠올랐고 뒤쪽 헤딩!
예.
왼쪽 측면에서의 코너킥
지금 연이은 광주의 코너킥인데요. 한번 살려봐야죠.
크로스 올라갔습니다. 뒤쪽 헤딩!
예! 골입니다. 예, 골입니다.
들어갔습니다. 광주의 선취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키퍼 김병진은 전혀 움직이지를 못했고요.
예. 워낙 코너킥이 정확하게 정확하게 연결되어서 예, 오늘 아, 김영민 선수입니까?
자, 지금 김영빈 선수가 득점에 성공을 했는데요.
예, 예, 김영민 선수의 이마에 정확하게 연결됐고요.
자, 올 시즌 첫 번째 득점이고요. 개인 통산 두 번째 득점이 되겠습니다.
예, 김영민 선수 정확한 헤딩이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지는데요.
좋은 이천 선정에 이어서 헤딩도 아주 막 정석대로 헤딩을 했어요.
자, 다시 한번 보여지는데요. 여기에서 김영빈이 헤딩으로, 어떻게 보면 김영빈 선수가 지금 전남 선수들이 김영빈을 놓치고 있었거든요.
예. 전반 초반에 연이어서 이어진 코너킥 기회를 광주가 이제 성공을 시켰기 때문에 분위기 아주 좋게 지금 이제 잡아나갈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하지만 광주는 계속해서 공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왼쪽 측면에 송승민의 낮은 크로스. 임선영이 반대편으로 한번 벌려줬습니다. 치고 올라갑니다. 오늘 선취 득점의 주인공이죠. 김영빈. 전방에 파비오에게. 파비오. 자, 드리블 기량이 있는 선수예요. 자, 수비수 두 명 사이를 뚫어냈습니다.
예, 돌파력 있죠?
파비오 연결받고 파비오 일대 찬스.
예, 좋은 기회입니다.
파비오
골이에요! 골이에요! 하뷰!
들어갔습니다.
골이에요.
자, 파비오가 본인의 기량으로서 득점을 만들어냈는데요. 자, 지금 파비오 선수가 충돌 이후에, 자, 아무래도 자, 조금 전 2대1 패스 여기서 정말 완벽했었고요.
여기서 2대1 패스. 예.
파비오 선수가 여기서 때리질 않고 한번 접어두고 정말 여유 있게 플레이를 자, 여기서 정호정 선수와의 충돌이 있었습니다.
예, 접고, 예. 예, 우리 선수끼리 붙였군요. 예, 광주 FC 선수끼리.
자, 다시 한번 보여지는데 여기서 한번 접어두고 정말 여유 있는 플레이 이후에 그대로 슈팅.
예, 침착하고 여유 있는 저 골 마무리. 정말 우수한 선수입니다.
자, 정말 그런.
전남의 패스가 지금 광주FC 지역에서 빛을 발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죠. 자, 이번에도 완벽히 쳤는데요.
아, 골키퍼의 실수네요.
이것은 펼쳤었던 전북전에 펼쳤었던 경기력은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예, 아직까지는 일단 수비에 치중하다 보니까 광주의 그 예봉을 예.
자, 그대로 왼발 슛!
야!
자, 득점을 한 이후에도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에서 임선영 선수가 다이렉트 왼발 슈팅이었고 이것을 조영태가 다리를 갖다 대봤으면은 크로스바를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예, 워낙 강하게 튕겨나온 볼이기 때문에 예, 임팩트가 조금 안 좋았어요. 마지막 마무리가.
네.
예, 공이 뜨고 말았습니다.
자, 이번에 직접 치고 올라갑니다.
파비오 왼쪽 들어가고 있죠.
자, 임선영 직접 드리블 펼치는데 오른쪽 측면에 조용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오른쪽 선택 잘했습니다.
자, 오른쪽 측면 완벽히 열려있는 상황. 자, 수비수 한 명을 달고 있습니다. 조용태 서두르지 않는데요. 자, 침착하게. 자, 보여연인의 발재간을 펼쳐보 그대로 크로스!
개인 돌파입니다. 예, 됐어요.
파비오 슛!
파비오. 예.
전방에 안용우를 바라봅니다. 주고받는 패스. 한번 접어두고. 자, 레안드리뉴 오른발 슛! 키퍼 권정혁의 슈퍼 세이브 잘 막았습니다.
아,
거의 제로톱이라고 볼 수 있죠.
예. 그러면서 수비를 더 안정시키기 위한 그런 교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세워야 키퍼 권정혁의 선방.
예, 권정혁 선수.
자,
예,
계속해서 스코어 2대1에 전반전 스코어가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고요. 광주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돌아서는 과정 어드밴티지가 적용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 왼쪽 측면. 자, 중앙에 주현우가 기다리고 있고 송수민.
본인 결정해야 합니다.
자, 송수민 한번 접어두고 송수민 오른발 슛!
본인이 슈팅! 골입니다! 골입니다!
들어갔습니다. 송수민의 자, 임선영의 추가 득점.
골입니다! 예, 임선영 주장으로서의 몫을 톡톡 해줍니다.
자,
예.
이것이 바로 임선영입니다.
예, 예.
광주의 캡틴 임선영이 스코어 3대1을 만들어냅니다.
예. 아, 광주FC가 역습으로 나섰는데 광주 선수는 2명밖에 없었어요. 상대방은 4명이고. 그래서 본인이 결정하려는 의지가 강했던 거죠.
그렇죠? 자, 여기서 수비수 2명을 젖혀두고
예. 그렇습니다. 본인이 결정, 그래 어떤 결단력, 아, 또 정확한 슈팅.
자, 김병지가 몸을 날려봤습니다. 막아내기 역부족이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예.
자, 다시 한번 보여지는 그다지 많은 경험이 없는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대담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잘 돌아섰습니다. 오른발 슛! 키퍼 다 펀칭이 된 것.
자, 쇄도. 아,
사실 이 전반전에 이 권정혁 키퍼의 실수로서 실점을 할 상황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자, 상당히 평범한 바운드. 자, 이번엔 스테보였습니다.
예.
스테보의 오른발 강슛!
예.
자, 이것을 드디어
안전하게 가슴으로 앉죠, 권정혁 선수.
네.
예.
자, 크로스 올라갔습니다. 뒤쪽 헤딩 들어갔습니다.
아, 예.
만회골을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3대2, 한 점 따라붙는 전남.
코너킥을 좀 경계해야겠다는 말씀을 드리자마자 예, 뒤쪽에 비어 있었어요.
네.
분들의 여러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공격과 수비 뭐 양쪽에 나무랄 것 없이 아주 안정된 경기력을 보여줬다 볼 수 있습니다. 예, 종료시키네요.
자, 이렇게 해서 주심의 휘슬 소리로서 호남 옐로우 더비 라이벌전 광주와 전남과의 경기, 광주가 스코어 3대2로 승리를 거두면서 오늘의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